이방 나라를 구하라. 여러분은 어떤 기도를 하고 있나요? 그 사람의 기도를 보면 그가 하나님의 나라를 얼마만큼 침노하고 있는 자인지 대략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. 신앙의 연륜이 길어감에도 여전히 나의 문제에만 골몰해하며 기도 제목 또한 내 문제와 관련된 것뿐이라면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했어도 얼마 자라지 못한 미성숙한 믿음이라 할 것입니다. 내 문제, 내 가족, 내 교회의 틀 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면 이제는 그 좁은 틀에서 과감히 벗어나 내 시각이 아닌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며 기도 제목 또한 주님이 주시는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 나라 전체를 품고 기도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길 소망합니다. 오늘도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. 이방 나라를 내게 줄 터이니 구하라고 하십니다. 이방 나라를 달라고 기도하라 하십니다. 땅끝까지 내 소유로 주겠다고 하십니다. 구하는 자가 받을 것입니다. 주님은 우리가 입을 크게 열기를 원하십니다. 우리를 통해 열방을 구원하시고 다스리시길 원하십니다. 그 주님의 소원 우리가 이루어 드립시다. 주님의 마음을 품고 기도의 지경을 넓혀 열방을 향해 두 손을 높이 듭시다. 당신에게 속한 모든 자, 가족과 친척과 이웃과 도시와 나라와 열방이 마침내 주님께 돌아올 것입니다. 할렐루야, 주님을 찬양합니다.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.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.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. 내게 구하라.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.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. 아멘.